안녕하세요, 파파목수. 오늘도 달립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충북 제천 청풍호 가볼까 합니다. 일단은 고고싱 한번 해볼게요. 집에서 187km 그까이 그 뭐 대충 땡기면 가겠죠? 일단 출발합니다. 참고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파파목수는 더블로 달립니다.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금강산도 식후경인데 가는 길에 염을 먹을 시간이 됐어. 파파목수 염을 먹고 또 가볼게요.
좋아, 좋아.
여기는 한적한 시골에 있는 순두부집인데요.
구명을 산이 너무나 옛날
딱 봐도 맛있겠죠?
순둥이, 아이고, 이리 봐봐. 여기 순두부 맛있니? 맛있다고.
순두부 전골을 시켰는데 순두부에 국물이 없습니다.
근데 밥이 많이 나오네.
그냥 물어봤습니다. 할머니, 국물 안 넣는데요? 아, 그거는 그냥 국물이 나중에 생겨. 그냥 먹어. 역시 쿨하십니다.
굉장히
오늘의 1차 목적지 출렁다리입니다. 한번 구경 가보실래요?
잠깐만, 여기서 손들이잖아. 잠깐만, 여기서 손들이잖아.
Let's go!
우측 통행이요, 아저씨.
마누님이 밑에 보고 무섭다고 못 간다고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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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습니다.
뭐 어쩌다는 거야, 이게 있는 게.
아니, 아들 셋 낳는데 그것도 못 건네면 인생을 어떻게 산겨?
여기는 유리로 돼 있네, 바닥이.
빨리 걸어!
따봉. 와, 시원하다. 야, 정말 시원하네요. 오랜만에 트레킹도 괜찮네. 좋다, 좋아. 야, 산속에 산책로인데 경사도도 좀 괜찮고 편안하네. 대박입니다. 왕입니다요.
아이고.
오늘은 여기서 야영을 할 거고요. 꽤 괜찮은 노지 하나 찾은 것 같아요. 나무 그늘 바로 밑에 타프 안 쳐도 돼요. 엄청 시원합니다. 일단은 맥주 한잔 할게요. 이제 가까운 농협 하나마트 좀 가서 시원한 거 찾아와서 사왔습니다. 건배! 아,
코 좋고. 아니, 우리 배고프면
이 주위는 딱 먹고 한 바퀴 돌아볼게요.
여기는 청풍호 오름골 올라가는 길 하류 쪽에 있는 계곡인데 이름이 잘 모르겠시오. 일단은 보여서 들어갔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자리 일단 잡고 나중에 한번 주소 검색해서 올려보겠습니다. 여기 화장실 있냐고요? 겁나 좋아요. 화장실. 내려온 입구에 아주 깔끔한 화장실. 대박이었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 한낮에도 그늘이겠다. 한여름에.
오늘은 부부가 각방 쓰는 날입니다. 왜냐고요? 밖에 나왔으니까 자유를 느껴보라고 서로 각방 쓰면서 자유로운 시간을 보낼 겁니다.
강냉이 막걸리. 참고로 파파목수가 엄청 좋아해요. 옥수수 막걸리.
하하하.
오늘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아이씨, 얼음. 아이, 아까 사온 지 꽤 돼가지고 맛있을 것 같지 않냐? 그 얼음 하나 여기 따가지고 넣을까? 얼음 막걸리, <coughs> 얼음 막걸리 동동.
이거 옥수수 주스인데? 아, 그래, 먹어봐.
응.
아니, 입에만 대봐.
안 먹어.
아니, 입에만 대보라고. 되게 음료수라고. 아, 맛은 있다, 야. 오늘은 고체연료 하럴대에서 먹을 거예요. 가스 안 가져왔어요. 멋있지 않나요? 예전에 갖고 있던 거. 자, 파이어. 고체연료. 이거는 농협 소세지 하나 사왔는데. 칼이 있는데? 칼 줘? 칼 필요 없지? 오우씨, 칼질하는 거야, 오늘? 오! 오, 대박! 우와. 따봉. 아니, 따봉. 너 얼굴 표정이 왜 그래요? 아까 내가 말 한번 실수했다고 짜증내는 거야, 지금?
음.
에이, 풀어. 아유.
포크로 찍어 먹는 게 편하겠는데.
옆자리에 계셨던 분들은 피크닉으로 오셔서 오후에 가시는 걸 보고 바로 자리 이동 결정합니다. 마누님 그냥 있자고 자꾸 투덜대도 저는 자꾸 옮깁니다. 왜냐고요? 하룻밤이라도 멋진 곳에서 지내보고 싶으니까요. 일단은 자리 이동합니다. 그냥 번쩍번쩍 들어서 옮기면 됩니다.
능강리 산 30-11.
충북 제천 수산면 능강리 산 30-11로 경로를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야, 여기.
탐색합니다.
딱 여기야. 30m 여기.
능강비야, 여기가.
딱 여기 옆자리야.
예전 자리보다 뷰가 끝내줍니다. 바로 앞에 계곡물도 보이면서 위에는 더 그늘입니다. 하루 종일 그늘 같습니다. 여기는 사방나무가 바로 밑입니다.
이거 찍어야 돼.
너무 좋은 곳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또 가고 싶은 곳이었어요. 마누님이 더 좋아합니다. 아까는 자리 옮길 때 투덜투덜 대더만 지금은 혼자 내려가서 혼자 물장구치고 잘 오고 있습니다. 다이소에서 산 촛불입니다. 파파목수는 야영할 때 여름에 벌레들 쫓는 방법으로 촛불을 몇 개 켜놓습니다.
두 개만 끓일까? 다 먹겠어, 세 개?
효과가 조금은 있습니다.
불 붙여줘야지.
올려.
뜨거워서 벌레들이 안 와요. 완벽하게는 아니지만 그래도 벌레들을 많이 줄일 수
세 개씩 하려고?
끓여야지, 끓일 때.
있습니다. 하나 더, 계피가루 액체 만들어서 주위에 뿌리면 더 효과를 봅니다.
촛불 먼저 붙여.
오늘도 저녁은 간단하게
세 개 많다.
세 개 있어?
라면.
세 개 끓여.
우리 사랑하는 마눌님 라면 좋아하나 봐요.
밥을 안 먹으면 되지.
파파목수도 좋아하나 봐요. 조금은 질린 듯.
뜨겁다고.
물 끓여야 돼.
다음날 아침에 기분 좋게 일어나 커피 한 잔 끓여 먹고
커피 아닙니다. 겁나 빨리 끓이는데.
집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려 합니다. 어젯밤에도 아주 꿀잠 잤습니다. 그래도 저녁에는 아직은 쌀쌀한 것 같습니다. 계곡 쪽은. 그래서 핫팩 한두 개는 갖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날도 낮에 엄청 뜨거웠는데 새벽에는 쌀쌀했습니다. 비상용으로 핫팩 한두 개씩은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계곡 가실 때에는요. 자, 만나게 커피 한 잔 찌끌고 파파목수는 이만 정리해서 집으로 고고싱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응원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 때 또 찾아주시면 파파목수는 행복합니다.
아, 뜨거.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지금 누르셔도 늦지 않습니다.
아, 뜨거.
부탁드려요. 부탁해요.